아직 청춘이다. 안녕하십니까, 아청 패밀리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가 1년 넘게 지속되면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많이들 힘드실 텐데요. 뉴스에서 많이 보셔서 아시다시피 코로나 바이러스 역시 노인층에게 치명적인 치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백신이 나온다고는 하지만 언제 어떻게 누구부터 보급이 될지, 또 급하게 만들어진 새로운 백신이기 때문에 과연 몇 년, 몇십 년 뒤에도 부작용이 없을 것인지 여러 가지로 의문사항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백신보다는 개개인의 건강 상태와 면역력이 더욱 중요한 실정인데요. 면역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우리 몸 안에 유해한 미생물이나 나쁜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얼마만큼 체내에서 방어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를 들면 내 몸속에서 이미 가지고 있는 병원인 것이죠. 면역력이 높은 사람은 어떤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당연히 잘 싸워서 물리치고 건강을 유지합니다. 반대로 면역력이 낮다면 작은 바이러스가 조금만 침투해도 금세 아프고 몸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이 면역력이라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면역은 크게 태어날 때부터 몸속에 가지고 있는 선천적 면역이 있고요. 예방접종이나 약물, 음식, 운동 등을 통해 얻는 후천적 면역이 있습니다. 이 선천면역, 후천면역 중에서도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 자연면역, 인공면역, 수동면역, 능동면역 등으로 나뉘게 됩니다. 복잡하죠? 이런 것들까지 전부 아실 필요는 없고요. 한마디로 우리는 이 후천적인 노력을 통해서 내가 키울 수 있는 후천 면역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중요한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그리고 특히 노인층의 면역력 증대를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아청 패밀리 여러분들 중에서는 아마 이미 많이 실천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면역력 높이는 방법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 땅에서 난 신토불이 제철 음식을 제때에 알맞는 양만큼 다양한 종류를 꼭꼭 씹어서 드시는 것입니다. 식단에는 생선이나 계란, 닭가슴살 같은 고단백질 요리가 필수로 들어가 있으면 좋고요. 후식으로 채소나 과일도 드셔서 비타민과 무기질도 풍부하게 섭취한다면 신진대사도 촉진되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된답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소리가 아닌가 싶은데요. 의외로 이것을 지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일단 제철 야채나 채소, 과일 등을 언제 뭐가 나오는지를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하고 그에 맞는 조리법도 그때그때 맞춰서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주부님들이 참 대단하죠. 이때 조리법은 당연히 튀기거나 기름에 굽기보다는 익히기, 찌기, 삶기, 끓이기로 조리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잘 조리한 제철 식단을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시간에 맞추어서 적당한 양만 천천히 드시고 남은 시간에는 틈틈이 운동까지 해주셔야 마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역시 면역력을 높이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죠. 하지만 직접 해보시고 몸에 익으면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닐 겁니다. 노인분들에게는 이런 집밥이나 생활이 당연한 일상일 수 있지만 요즘처럼 외식이나 배달음식, 인스턴트 가공음식이나 군것질, 디저트, 후식이 다양한 시대에는 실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혼자 사는 가구의 비중이 점점 늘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여러 가지 반찬의 집밥을 꾸준하게 챙겨 먹는다는 것은 상당히 시간적, 금전적 여유가 있어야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식재료든 조금씩만 사면 더 비싸기 때문이죠. 하지만 면역력이 없어서 건강을 잃은 후에 병원비를 생각해 보신다면 평소에 조금씩 자신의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식재료에 투자하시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되고 이익이 되신다는 것은 더 말할 필요도 없겠죠. 아무튼 제대로 된 삼시세끼 식사는 어떠한 보약이나 비싼 주사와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생활 습관입니다. 또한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생활 리듬이 중요합니다. 겨울이나 야외 활동이 불가능할 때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진다면 생활 리듬도 불규칙하게 깨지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규칙적인 식사만큼 규칙적인 수면 시간도 중요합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는 그동안 적응되어 있던 신체 활동 리듬을 깨뜨리기 때문에 쉽게 몸이 피로해질 수 있습니다. 노인분들은 안 그래도 활동량이 적으신 편인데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최근에는 야외 활동이 더욱 줄어든 상태에서 갑자기 무리해서 외출이나 운동을 하는 것은 삼가야겠습니다. 꾸준히 운동하는 것도 빼놓을 수 없겠죠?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가벼운 맨손 체조 같은 스트레칭을 하루 중에 10분, 20분이라도 꾸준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몇 시간 운동하는 것보다 단 5분, 10분씩이라도 매일매일 일정하게 규칙적으로 해주시는 것이 우리 몸에 훨씬 더 좋습니다. 인터넷에도 노인분들이 따라하기 쉬운 맨손 체조나 스트레칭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공원에 산책하기도 쉽지 않으시죠? 그렇다고 젊은 사람들처럼 헬스장이나 수영장 같은 곳을 가기도 힘드시니까 내 방에서 매일 운동한다고 생각하시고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유튜브 영상 틀어놓고 보시면서 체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면역력을 높이는 식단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뭘까요? 바로 식탁 위에 차려진 음식들을 한눈에 봤을 때 여러 가지 색깔이 알록달록하게 많이 보일수록 좋은 식단입니다.
예를 들면 빨강, 파랑, 노랑, 초록, 흰색 등등 최소한 3가지에서 5가지 이상 색깔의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것입니다. 마늘, 양파, 파, 부추, 고추, 생강, 귤, 굴, 보리, 현미, 시금치, 브로콜리, 소고기, 닭고기 등 탄수화물부터 단백질, 지방, 채소, 야채, 과일, 비타민 등 재료나 영양소를 색깔로 나눠서 생각해보면 부족한 영양소가 없도록 챙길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인생은 단 한 번, 아직 청춘이다.